얘들아, 나 소비기한이 지난 우유를 상하진 않은 것 같은데?
떼인 과자 먹을 시간에 고기랑 밥이랑 먹어라.
그냥 안 죽어?
얼마나 좋아.
아, 얼마나 지났냐고요? 20일이요. 안 죽겠죠? <laughs>
괜찮아, 안 죽는데 죽으면 더 좋고.
마마! 마마! 우!
가서 토하고 와라 빨리.
아, 눈물났다. 나나나나나나나.
지금까지 이로나묭 치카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개요. 개요. 그럼 마시면 안 되겠네요. 갖다 놓고 올게요.